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가 이 성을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모든 군대를 동원하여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을 당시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또 유다 왕에게 심판과 자비에 대해서 동시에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노아 시대처럼 하나님은 심판을 선포하시면서도 여전히 회개의 기회를 주시던 모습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방주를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회개와 또 홍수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외쳤지만 사람들은 아무도 노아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본문의 시드기야 왕 역시 그러했습니다. 그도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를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는 유다 왕국의 마지막 순간이었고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이제 예루살렘은 함락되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위기의 순간에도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며 백성들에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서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이든지 아니면 유다의 왕 시드기야든지 누구라도 회개하고 돌이켰다면 살게 되겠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고집을 피우게 되면 결국 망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운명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지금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셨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도시였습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도시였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도시였습니다. 말 그대로 예루살렘은 거룩한 도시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이 거룩한 도시인 예루살렘을 이방인인 바벨론의 손에 넘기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역사와 만물을 주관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강력한 군사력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한 군사력을 주셨기에 그가 이 강력한 군사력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거하시던 거룩한 도시인 예루살렘이 이방인의 손에 넘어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기에 예루살렘이 이방인의 손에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모든 심판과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무작위적이거나 아니면 감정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오랜 경고와 거듭해서 주시는 회개의 기회 끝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동시에 모든 만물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만 달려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나 자신을 언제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살펴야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 왕의 운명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우상과 이방 나라의 군사력을 섬겼던 시드기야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평안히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평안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샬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시드기야 왕에 대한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고 그에게 평안한 죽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에 반드시 죄인을 심판하시지만 진노와 심판 중에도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또한 죄인으로서 마땅히 영원한 멸망으로 심판받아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원한 멸망을 향해서 나아가던 우리를 위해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 왕에게 끝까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경고하시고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만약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로 선택하기만 하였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와 예루살렘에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회개하고 순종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할지는 이제 우리에게 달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순종한 시드기야 왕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평안한 죽음을 약속해 주셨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와 평강을 주시겠습니까?
어리석은 시드기야 왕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사랑했었던 다윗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경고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즉시 회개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수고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 그리고 우리의 책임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시드기야 왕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대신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며 평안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심판 중에도 자비와 은혜를 베푸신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분명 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심판과 형벌을 피할 수 있는 길 또한 열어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바라보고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아직까지 깨닫지 못한 죄가 있다면 이 시간 그 죄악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죄악들을 물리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난주 유치부의 여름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중고등부의 여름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청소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상황과 환경까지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어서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자리에 많은 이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 안에서 안전하고 은혜가 충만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